집에서 오줌 한번 똥 한번 싸고 나와갖고 좀 줬어요.
음.
아, 똥 싼다. 안 나간다. 아침 저녁으로 두 번 나오고 산책.
음. 음.
멀리 못 가요. 애가 이제 잘 많이 못, 못 걸으니까.
네. 음.
한두 살 보일 때 겨울에 막 달달달달 추위에 떨고 있었어요. 막 애가 막 온몸을 떨면서.
예. 음.
그때 내가 유기견이 한 열다섯 마리, 열여섯 마리 있었는데 그때 데리고 왔어요.
음.
그러다가 작년에 당뇨가 왔죠. 다 아파요. 아픈 애들이에요.
음.
노령견들. 눈도 안 보이고 뭐 심장병, 신장병, 당뇨 있고. 얘는 작년 십이월 이십사일 날 길에서 주웠어요.
예.
새끼가 요만한 애가 막 울고 있길래 그때 추운 날씨여서. 그래서 이름이 성탄이에요.
음.
십이월 이십사일 날 들어와서.
음. 근데 지금 성탄이 꼬리가 예.
예, 잘려져 있죠. 예, 태어났을 때부터 꼬리가 그렇게 됐더라고요. 아. 어.
음.
<laughs> 예, 성격 좋고 영리해요.
성격 좋네요. 예.
우리 은혜 녹내장으로 시력을 잃었어요. 백내장은 수술하면 되는데 녹내장은 어려워요.
네.
중간에 치료를 좀 해줬으면 좋은데 전혀 내가 돈이 없으니까 치료를 못했어요.
네. 네.
열다섯 살. 세 놈이 다 열다섯 살이에요.
아, 그래요?
네. 우리 기쁨이. 얘는 심장하고 신장이 안 좋아서 약을 먹고 있고 심부전증이다, 심장이다.
어.
그래서 기침을 자주 해요. 우리 희망이는 열다섯 살인데 당뇨가 와갖고 눈에 백내장이 와갖고 또 시력을 잃었어요.
네. 네.
계속 인슐린을 맞고 있고 다 병원 다녀요. 잇몸이 아파갖고 지금. 이리 와, 병아.
아, 저 아이도요?
네, 자, 하얀애. 이에 피가 나서 지금 계속 약을 먹고 있는데 밥을 잘 안 먹어갖고 죽을 써서 억지로 티스푼으로 먹이고 있어. 병이가 열두 살, 열세 살. 또 나가셔야 되는데 괜찮아요?
예.
그래도 우리 은혜는 잘 걸어요, 희망이보다는.
네.
근데 이제 내가 하루에 네 번씩 나와서 오줌을 싸니까 아침, 점심, 저녁, 밤에.
음. 은혜는 어떻게 구조하신 거예요?
은혜는 제가 목회할 때 우리 주일학교 아이가 길에서 주, 저기 쓰레기 뒤지고 있는 애를 주워왔어요.
음.
내가 비둘기도 사료를 주고 있거든. 사람들 원래 애들이 먹을 게 없으니까. 개 사료, 고양이 사료도 주고 쌀도 주고. 하평아, 얼른 오세요. 큰 대로변 저기 조그만 애가 겨울에 막 사 차선 도로에 뭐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막, 막.
네.
그래서 차에 칠까봐 막 소리 소리 질렀더니 주유소에서 알바했던 학생이 도로로 들어가서 얘를 데리고 나온 거예요.
네.
동물병원에 맡겼죠. 얘 좀 입양 좀 시켜달라고. 육 개월 만에 갔더니 미용도 한 번 안 해주고 그냥 그 케이지에서 또 지가 똥 싸놓은 거 지가 먹고 막 완전히 비참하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막 울면서 얘 다시 데리고 왔죠. 얘가 털이 너무 많이는 빠지는 견종이라 파양되고 입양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아이고, 다 사연이 많아요. 우리 기쁨이는 초등학교에서 발견됐는데 얘가 배고프니까 모래를 먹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데리고 오고. 한 달에 두 번씩 동사무에서 반찬을 좀 논아주고, 교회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하루 정도 먹을 거 반찬을 좀 주고, 그거로 그냥 생활비를 아끼는 거예요.
아, 이제 아이들 밥 주시는 거군요?
애들이 많아, 많아서 갖고 이렇게 그릇이 많았어요. 열여섯 마리가 먹었었으니까. 내가 결혼을 안 했어요.
아, 네.
안 하고 주의 길을 갔었어요. 근데 이제 얘네들 때문에 목회를 그만두게 됐어요. 오십사, 오십 대 초반에. 그래서 지금까지 십오 년 동안 얘네들만 보살핀 거예요. 애들 다 특수, 특수사료. 이게 다 비싼 건데 이것도 제 돈으로 살 수가 없었는데 지금 좋은 분이 보내주셔서 먹이는 거지 제 돈으로는 못 사요.
네. 아, 음,
우리 화평이가 잘 먹는 사료를 누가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알이 작고 까만데 고온도 잘 먹더라고요. 자기 기호에 맞는 사료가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사주질 못하니까. 당뇨에 시래기가 좋다 그래서 시래기를 사다가 삶아갖고 우리 희망이 주고 있어요.
음, 음,
캔, 캔 데워갖고 같이 버무려주고 있어요. 한 요 정도 이렇게 많이도 못 주고 비싸니까 해서 물 좀 넣어서
네. 음, 네.
비벼주죠. 시래기랑 같이. 다행히 잘 먹어서 얘가 먹는 게 이 사, 이것뿐이 없으니까.
네. 네.
얘네들 밥 먹이는 것도 시간이 많이 걸려. 아, 어디 나가려면 세 시간을 준비하고 나가야 돼. 알았어요. 어떤 분이 지금 건조기로 말려서 갖다 주시는 건데 워낙 그냥 비싸니까 먹어. 은혜 어서 먹어. 아, 병아, 황태 어서 먹어봐봐.
식욕이 없나?
쟤나는 먹지를 않아.
음,
사료를 이렇게 불켜놔갖고 죽을 만들어.
음.
뭐 어떻게 할 뻔했어. 이렇게 일일이 먹게 되니까 엄마가 힘들잖아. 아, 뭐야 저렇게. 이렇게 아니면 사료를 안 먹으면 어떡하면 좋아.
그건 무슨 주사인가요?
당뇨 주사, 인슐린.
음,
항상 자게 해야 돼요.
네.
당뇨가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깨끗하게 치료될지어다. 하루에 두 번씩 먹고 있어. 성탄이만 먹을 수 있는 곳에.
아, 여기 있군요.
<laughs> 밥도 잘 먹어요. 하, 하루에 이 한 그릇을 다 먹어요. 새벽에도 먹고.
음. 여기서 한 몇 년 정도 사셨어요?
육, 칠 년 살았어요.
음.
이 여기가 문화재로 헐리게 되면 이사를 해야 돼요. 근데 가을에 내놓는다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근데 애들하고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돈도 없고. 잘 먹겠습니다. 먹고 나면 두 시에요. 오늘은 그래도 일찍 시작해갖고 그런데.
지금 드시는 게 당뇨약인가요?
네, 당뇨약이요.
어, 음.
밥 먹고 나서 바로 먹어야 돼요.
네.
약 먹는 게 서너 가지가 돼요.
네.
간, 간약도 먹어야 되고.
애들은 어떻게 돌보시게 되셨나요?
제가 목사로 교회를 개척했어요. 우리 주일학교 아이가 유기견 한 마리를 다 죽어가는 애를 데리고 온 거예요. 나 돈도 없고 얘 치료할 수도 없다. 그 자리에 다시 갖다 놔라 그랬어요. 갑자기 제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네가 돌보지 않으면 걔 죽는다. 딱 그 말씀을 하시는데 걔를 자전거에 태워서 병원을 데려갔어요. 그때부터 유기견들이 그 다음날서부터 계속 몰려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하에 개척교회를 했는데 뭐 몇십 마리가 된 거예요. 어떻게 목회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 들어올 자리가 없으니. 그래갖고 주일학교 중에서 인터넷 잘하는 아이들은 애한테 해갖고 건강한 아이는 무료로 다 입양시키고 힘들고 아프고 입양 안 되는 애들만 내가 돌보기 시작했어요.
한 몇 마리까지 애들을 돌보셨어요? 많을 때는?
삼사십 마리? 입양 보내고 남은, 남은 애가 한 열여섯 마리. 그래서 혼자서 걔네들 돌봤죠. 방 한 칸에서. 방세도 못 내갖고 집주인이 나가라 그러고 월세를 못 내갖고 먹을 것도 없고 정말 제가 자살을 수없이 결정했어요. 근데 얘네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 열몇 마리 되는 애들을.
음,
계속 나는 이제 신앙인이니까 기도하고 울면서 하나님께 매달렸죠. 그러다가 이제 생활수급자가 된 거죠. 처음에 생활수급자만 삼십만 원 나왔을 때 받았나?
음.
뭐 방세 내고 나면 없고 뭐 공황장애가 와갖고 수없이 쓰러지고 지금은 많이 편해진 거죠. 그리고 이제 밤에는 고양이들 밥, 뭐 힘 닿는 데까지 밥을 주고 있고.
그러면 길고양이 밥 주시는 건 언제부터 하셨어요?
그것도 꽤 오래됐어요. 그것도 십 년 넘었어요.
음,
어떤 분이 저한테 고양이 사료를 많이 보내주셨어요. 그때부터 밥을 주기 시작했죠. 한 시간 반 정도 돌아요.
음,
한 달에 한 사십 킬로그램 필요하는데 들어오는 게 이십 킬로그램 뿐이 없어요.
네. 음. 지금 기초생활수급자시잖아요.
네, 네.
그럼 한 달에 얼마 정도 들어오시죠?
지금 많이 올라왔고 이제는 팔십오만 원 나와요. 방세 삼십만 원 나가고 공과금 십만 원 나가면 한 사십오만 원 남은 거로 애들하고 생활하고 있고.
음, 경제적으로 많이 힘드신 상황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들을 계속 돌보시게 됐던 이유가 있으세요?
첫째는 이 아이들이 꼭 나갔더라고요.
음.
<laughs> 불쌍하고 뭐 정이 드니까 가족이니까 끝까지 책임져야 되겠다는 생각이 뿐이 없었어요.
가장 필요한 건 어떤 게 있을까요?
고양이 사료하고 아무래도 애들 병원비니 그런 생활비니 물질적인 문제죠. 노령견들이라 치석이 많이 꼈어요.
치석
치석 제거제 거 많이 보내주세요.
추가로 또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뭐 사람들이 생명을 귀히 여겼으면 좋겠어요. 슬픈 거 느끼고 기쁜 거 느끼는 애들인데 잘 돌봐줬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